안녕하세요. 다육앤 꽃그림입니다. 오늘은 대성 다육에서 새로 입고된 다육이들도 소개를 해드리고요. 제가 요즘 사라보니 슈퍼클론하고 블랙주얼리하고 조금 헷갈렸는데요. 그것도 같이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대성 다육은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요즘은 벤바디스가 인기가 좋은데요. 예전에 비해서는 가격이 정말 많이 착해졌다고 합니다. 전체적인 모습 보면 이렇게 예쁘죠. 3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고요. 묵은둥이는 또 이런 모습을 하고 있답니다. 포트마다 두수는 조금씩은 다 다른데요. 묵은둥이에서만 또 나올 수 있는 이런 색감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노제트도 많이 다져졌고요. 묵은둥이는 가격이 15,000원 하고요. 이렇게 신입들은 풍성한데요. 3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고요. 마이웨이도 있는데요. 마이웨이가 이런 모습이랍니다. 앞전에 창을 마이웨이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같이 비교를 해볼게요. 마이웨이는 이렇게 입장에 약간은 털이 난 듯 합니다. 크라슐라 속 이 다육이로 보여요. 이름은 똑같은데 완전 다른 모습이고요. 이렇게 입장을 보면은 목대가 굵지 않을 것 같은데 이렇게 목대가 상당히 굵답니다. 나무 형식으로 목대가 이렇게 굵게 되어 있고요. 예쁘게 물이 드네요. 창 마이웨이는 이런 모습이랍니다. 창 마이웨이하고 크라슐라 속 마이웨이하고 이름은 같지만 완전 다른 느낌이죠. 마이웨이 창도 가격 3만원인데 더 굳혀지면 더 멋진 모습이 나타나겠죠. 다육이들도 마찬가지로 물이 들었을 때하고 안 들었을 때하고 정말 많이 다른 차이를 느끼는 것 같아요. 사람도 옷이 날개라고 이런 말이 있듯이 다육이들도 이런 거를 많이 느끼게 하더라고요. 사라보니 슈퍼클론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는 사라보니 슈퍼클론이 위에서 보면 물듦이 블랙 주얼리하고 많이 닮은 줄 알았어요. 블랙 주얼리인 줄 알았는데 사라보니 슈퍼클론이더라고요. 사라보니 슈퍼클론하고 블랙 주얼리하고 비교를 해보면은요, 끈 라인에 물이 들어가는 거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요. 뒤쪽에서 보니까 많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사라보니 슈퍼클론 이런 모습인데요. 블랙 주얼리도 위에서 보면 이렇게 끈 라인 쪽으로 물이 들어가서 거의 비슷해요. 블랙 주얼리는 좀 색감이 더 진하죠. 이게 사라보니 슈퍼클론 뒤에서 보면은요, 물든 그 라인 쪽으로는 통통하답니다. 화면에서도 보이시죠? 이게 더 도톰한 그런 느낌의 사라보니 슈퍼클론이고요. 블랙 주얼리는 뒤에서 보면은 물든 라인도 길게 내려오지 않았지만은 물든 라인에 도톰한 그런 질감은 전혀 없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고요.
소간지가 새로 입고가 되었는데요. 소간지는 소지섭의 애칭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모습이에요. 뭐 아직은 그렇게 멋진 포스보다는 조금 더 귀여운 포스를 가지고 있네요. 그레이스도 두들레아과죠. 그래서 몸값이 조금 하네요. 가격은 6만원 하고요. 이런 모습이랍니다. 꽃대가 올라오는 것 같지요? 꽃대 같죠? 자구일까요? 확실하지는 않기 때문에 항상 꽃대는 조금 더 올라온 다음에 잘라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자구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요. 입장이 정말 특이하죠? 이렇게 멋진 모습을 하고 있네요. 로즈 퀸 금인데요. 로즈 퀸 금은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아요. 이렇게 잎장이 더 톰톰하니 더 예쁜 것 같아요. 꽃대가 올라오지 않고 이렇게 자구가 올라왔는데 장미 한 송이 딱 같죠. 너무 예쁜 모습이고요. 물이 조금 빠진 듯 한데요. 예, 로즈 퀸금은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로즈 퀸도 있답니다. 로즈 퀸은 이렇게 자구가 아주 많이 있고 풍성하지요. 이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로즈 퀸 금만 많이 봤는데 로즈 퀸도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 자구가 아주 많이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지요. 다육이들도 보면은 금으로 변이가 되든 철화로 변이가 되든 원래 있는 거에서 조금 더 우월하게 변이가 되는 것들도 있더라고요. 허니비네요. 허니비는 이런 모습이랍니다. 예, 잎장이 조금 길쭉길쭉하죠. 아직은 신입이라서 조금 더 길쭉길쭉한 것 같고요. 끝라인에 물이 들어가는 모습이고요. 팅커벨도 이런 모습인데요. 아직은 신입이죠. 묵은둥이가 되면 따글따글해지면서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드는데요. 지금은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로시라리아 가격 8,000원이고요. 이런 모습이랍니다. 너무 귀엽게 따글따글하게 엮여져 있네요. 너무 상큼한 봄의 느낌이고요. 먼로가 뽀얀 백분의 파스텔 톤 연한 파란색으로 있으니까 너무 예쁘죠? 정말 사랑스럽네요. 아르제가 지금 풍성해서 너무 예쁜 모습을 하고 있죠. 노제트 큰 거에 작은 자구들이 있는데요. 아직은 신입인 듯 해서 잎장이 더 크고요. 묵은둥이가 되면 잎장도 다져지면서 정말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든답니다. 매직잼 골드 가격 3,000원이고요. 이런 모습이에요. 자구도 있고 색감도 참 예쁘죠. 벨타나 가격 12,000원이고요. 벨타나도 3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벨타나는 잎성 자체가 되게 둥글스름하게 여성스럽게 예쁘게 되어져 있답니다. 메비나금 가격 7,000원 하고요. 작은 사각 풀분에 들어 있는데요. 메비나금은 색감 때문에 참 인기가 좋은데요. 메비나금도 자구가 잘 늘어나기 때문에 금세 군생으로 변하더라고요. 이렇게 예쁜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은 가격이 3만원 하고요.
카시오 적금이 정말 멋진 아이죠. 이렇게 멋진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끝라인에 빨갛게 물들어가니까 더 멋진 모습을 하고 있네요. 외두는 가격이 3만원이고요. 이렇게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는 아이들은 가격이 5만원 한답니다. 조금 더 물이 들고 다져지면은 또 다른 모습을 하고 있을 거예요. 소인제금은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아무래도 소인제보다는 소인제금이 색감, 보는 색감 때문에 더 인기가 많은 듯 하고요. 이렇게 작은 포트도 풍성하게 있는데요. 가격은 10,000원 하고요. 이렇게 조금 더 풍성한 아이는 가격이 20,000원 한답니다. 나울금이 아직은 풍성하지 않고 큰 군생을 이루지 않아서 가격은 착한 가격이죠. 가격 5,000원 하고요. 브론즈금 가격 5,000원 하는데요. 브론즈금도 이렇게 물이 들면 확 눈에 띈답니다. 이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어느 정도 묵둥이로 보이죠. 목대가 형성이 되어져 있고요. 목대가 조금 긴 거는 하나가 약간 뉘어져 있는데요. 수형을 잡아서 분갈이 하면 예쁘겠죠. 집시 백금은 가격이 8,000원 하네요. 입장 보면은 백금이 들어가져 있으면서 또 물이 빨갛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런 모습이랍니다. 집시도 변이가 많이 돼서 집시 금이나 집시 백금으로도 변이가 되고요. 연봉 삼방금도 보면 입장에 세로로 금이 들어가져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이게 자구일까요? 꽃대일까요? 자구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고요. 히테이 철화도 입장이 잔잔하니 색감도 정말 오묘하게 예쁘고요. 백야가 아직은 신입 아가아가한 느낌이 들지요. 귀엽고 사랑스러운 느낌인데요. 백야도 물이 들면 샴페인 느낌의 그런 물이 들더라고요. 벨라도나는 몸값이 조금 있지요. 이렇게 3도 이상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물이 들기 시작하니까 또 다른 느낌의 벨라도나가 되네요. 가격은 16,000원 하고요. 러우는 여러 가지로 변이가 많이 돼서 여러 가지를 소개를 많이 해드리죠. 이렇게 풍성한 로제트를 가지고 있는 러우가 가격은 10,000원이고요. 예쁘게 물이 들기 때문에 항상 사랑을 받는 것 같아요. 올리비아도 두르면 항상 인기가 좋은 것 같아요. 올리비아도 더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올리비아 이 정도 풍성한 아이가 가격이 10,000원 하고요. 더 묵은둥이가 되면 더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드는데요. 이렇게 큰 묵은둥이는 가격이 20,000원이랍니다. 플로르디티 사각 풀분에 들어 있고요. 플로르디티도 예전에 비하면 정말 몸값이 많이 내려왔지요. 아랑두롱은 전에도 소개해드렸지만 이렇게 작은 풀분에 들어있고요. 따글따글하게 굳혀진 아이랍니다. 색감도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요.
맥토리인데요. 가격 5,000원이고요. 맥토리도 2두로 되어져 있는데 노제트는 상당히 크죠. 포트에 넘쳐나네요. 이런 모습이고요. 농기시마 벨베라 이렇게 풍성한 노제트를 가지고 있는데요. 농기시마 종류가 물이 들면 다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들죠. 이렇게 풍성한 아이가 가격 2만원 하고요. 농기시마 벨베라는 또 특히 잎장이 더 특이한 모습을 가지고 있답니다. 이렇게 멋진 군생이고요. 핑크 브라이트는 이런 노제트를 가지고 있는데요. 핑크 브라이트는 위에로 층수가 조금 많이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고요. 밑에서 자구도 이렇게 뻗쳐나오는 모습이에요. 그러면 또 더 키우면 군생으로 이루어지겠지요. 에게마리아 가격은 4,000원인데요. 아직은 신입인 듯 노제트가 완전히 굳혀지지는 않았지만 예쁘게 물이 들고요. 이렇게 이두로도 되어져 있는 아이들도 있는데요. 또 밑에서 보면은 자구도 나오고 있더라고요. 트러펫 핑키도 안에서 자구가 뽀글뽀글 나오는 모습인데요. 가격은 12,000원 하고요. 큐빅 프로스트도 이렇게 풍성한 아이인데요. 가격이 10,000원 하네요. 가운데 모주가 있으면 삥 둘러서 자구들이 아주 많이 나와 있어요. 묵은둥이로 굳혀지면 목대도 굵어지지만 정말 예쁜 핑크색으로 또 물이 들지요. 이렇게 풍성한 노제트를 가지고 어느 정도 큰 아이들이 가격이 10,000원 하는 거 보면 가격이 참 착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집시 변이금인데요. 지시금도 있고 변이금도 있는데 이런 변이금은 또 어떤 이유에서 변이가 왔는지 이런 모습이랍니다. 더 달궈지고 굳혀진 아이들은 이런 모습이고요. 꽃대도 올라와 있네요. 조금 더 큰 아이들은 가격이 2만원 하고요. 조금 더 작은 포트에 있는 아이들은 가격이 12,000원 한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작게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창들하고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대성 다육에서 창하고 다육이들을 소개를 해드렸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